O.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정 토크쇼의 임평순입니다. 자, 여러분 경기도에서 가장 면적이 넓고 또 가장 아름다운 도시 어디라고 <laughs> 생각하십니까? 어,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아름다운 도시 맞습니다. 바로 양평군입니다. 저도 자주 놀러 가곤 하는데요. 오늘은 양평군의 터줏 대감? <laughs> 터줏 많이 <laughs> 경기도의 박명숙 의원 모시고 캠핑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카메라 보시고 멋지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누구나 이제 전 세계에서 정말 세계에서 아름다운 곳을 뽑으려면은 우리 유럽에 있는 스위스를 다 누구나 꼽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대한민국에서 정말 스위스보다 더 자연경관이 아주 멋있게 어우러진 곳 양평입니다.
음. 아, 양평입니까?
예.
네.
저는 양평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양평에서 활동을 하고 양평을 사랑하고 있는 양평 출신 국민의힘 경기도의회 도의원 박명숙입니다.
네. <laughs> 예, 예. 네네네. 네. 아유, 환영합니다.
네네.
<laughs> 아니, 지금 소개 인사에서 양평, 양평, 양평.
네.
다섯 번을 양평, <laughs> 양평이라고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양평 사랑하십니까?
너무너무 사랑하죠.
양평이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제일 좋은 거요?
예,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거는 환경이겠죠, 그래도.
어. 환경.
네, 환경.
예. 저는 두물머리가 갈 때마다 참 좋더라고요.
네, 너무 좋죠.
예, 흔히 뭐 양수리, 양수리 하는데 전 두물머리라는 이름이 더 이렇게 와닿더라고요.
네. 아, 이 두물머리는 사실 양평군은 몰라도 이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두물머리 세미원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지금.
세미원. 예.
뭐냐면은 북한강이 흐르고 또 양평 쪽에서 남한강이 흐르고 거기에서 이제 혼합이 돼서 내려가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 식수의 젖줄이라고 보면 돼요.
예. 네. 어.
거기에서 팔당호로 내려가면서 서울 전체, 경기도 이런 전체 거의 수돗물을 대주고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게 양평이다.
양평이다.
서울 시민들의 그 물, 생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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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생명. <laughs> 네, 네.
<laughs> 여러분, 그게 양평입니다. 그러니까 두물머리 그냥 사진 찍는, 사진 찍는 명소가 아니라 그 물, 생명을 공급하는 그곳이 바로 두물머리다.
네, 네. 너무 멋있잖아요. 네, 네, 네. 두물머리입니다.
두물머리가 우리 순수 우리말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두 물이 만나는, 둘이 만나서 하나가 되는.
네.
거기가 사진 찍으면 결혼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 청춘 남녀가 데이트 코스로 다 많이들 오시죠, 거기.
네네. 예. 말씀 나온 김에 아까 세미원 아름다운 정원이잖아요.
네, 네, 네.
지금 어떻게 많이 좀 커졌습니까? 제가 가본 지가 꽤 오래됐어요.
지금 현재는 이제 백 대 정원이로다가 들어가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 이제 양평군은 이제 사실 이제 제가 아까 식수를 낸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런 중첩적인 규제가 너무너무 많아서 사실 개발을 하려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양평군이 그래도 이제 그 국가 정원으로 되면은 국가에서 좀 예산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세부적인 계획을 지금 갖고 추진을 해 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아, 세미원이 우리나라 백 대 정원입니까?
네. 아니, 네, 네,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세미원 정도만 되면 국가 정원으로 포함시킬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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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면적이 충분합니다, 지금.
면적이 충분하고 또 안에 있는 게 또 아름다우니까.
네. 네, 네.
현재 우리나라에 국가정원이 두 군데가 있어요.
두 군데 있죠.
어디, 어디에 어디에 있죠?
네. 순천만, 네, 태화강이고, 울산의 태화강, 네.
순천만, 울산의 태화강 국가정원. 아, 그러네요. 수도권에 하나 있으면 참 좋겠네요.
너무 좋죠. 육지 하나 있으니까.
예, 예.
네. 서울도 갖췄고.
세미원 자주 가시잖아요.
네, 자주 갑니다.
가장 좋은 게 뭡니까, 세미원?
가장 좋은 거는 이제 뭐, 사실 세미원 보면은 그 두물머리하고 인접이 돼 있어갖고 거기 오시면은 연꽃이 이제 칠월서부터 이제 팔월까지 이제 연꽃 축제가 열립니다.
예. 음, 아, 이 정도면 양평 홍보센터 해야 돼.
거기 한번 오세요.
<laughs> 정말 오랫동안 그 양평에서 공직생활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몇 년이나 공직생활 하셨어요?
공직생활 한 삼십팔 년 했습니다.
삼십팔 년.
네.
그러면은 뭐, 뭐 흔히 몇 급부터 몇 급 이렇게 막 쭉쭉 올라가잖아요.
아, 그거는 그냥 최말단에서부터.
네. 최말단부터?
예.
진짜.
예.
와, 그다음 면장도 하셨다고.
네.
<laughs>
<laughs> 제가 약간 여성이지만 좀 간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관복이요?
네.
그, 그때는 그러면은 양평군에 어찌 보면은 최초의 여성 면장님이 아니셨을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여성이지만 최초의 이제 과장은 우리 이제 선배님 한 분이 계시고, 제가 이제 여성 공무원으로서는 이제 최초로다가 이제 면장했고, 그다음에 이제 또 읍장했고, 또 선출직 군의원 했고, 또 이제 군의원이 되면서 이제 의장 역할도 했고, 네.
예. 네. 네네. 어, 예, 예. 읍장까지. 예. 의장님. 네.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사실 도의회에 나왔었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뭐 민주당 바람도 불었다고 그랬지만 저희는 보수가 둘이 나온 거예요, 그때 당시.
아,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좀 안 되고 쉬었다가 이제 작년에 다시 이제 도전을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아. 예. 음.
그래서 이제 현재 도의원 하고 있는 겁니다.
아.
네.
<laughs> 아, 그동안 쫙 달려오셨으니까 잠깐 쉬고 도의원으로 다시 한번 경기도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그동안 정말 양평의 역사와 현대사를 같이 했다고 해도 <laughs> 과언이 아닌데 어때요? 참 보람찬 일도 많고 추억도 많고 슬픈 일도 많고 정말 사십 년 정도 되잖아요.
네. 네. 많죠. 네, 네, 네.
역사를 같이 한 것 같아요.
네.
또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좀 어떤 기억에 남는 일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제가 칠십이 년도에 공무원을 들어갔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가서 삼십팔 년을 해서 이천십 년도 유월 삼십일 날 사 년을 내놓, 남겨놓고 명퇴를 했어요, 제가.
네. 어, 예.
명퇴를 해서 그동안에 뭐 좋은 일도 있었을 거고 화난 일도 있었을 거고 슬픈 일도 있었겠죠.
화나고 슬픈 일들.
네.
예.
근데 이제 가장 그래도 이제 기뻤다 하면은 제가 여성이지만은 여성의 사회 참여를 끌어들여야 되겠고 또 지향 항상도 좀 높여드려야 되고 해갖고 아, 여성회관을 져야 되겠다 그래갖고 아마 군 단위에서는 최초로 졌어요.
음. 음. 오, 양평이요?
예.
어.
근데 의회의 승인을 받아야지 그것도 또 하는 거잖아요. 그때 제가 의원님들한테 그때 당시에 제가 팀장이었었어요.
네네네. 네네.
팀장이지만 어, 혼났지 의원님들한테. 무슨 여성회관이냐고 남성회관도 좀 줘봐라.
뭐, <laughs> 그 당시에는 그 무슨 여성회관이야.
네. 예, 그래서 설득 설득했는데 우리 또 군수님이 오케이를 해주셨어요.
<laughs>
근데 또 복지회관도 건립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뭐냐면 지금 저소득 아이들이 우리가 영유아들을 또 보호관리도 해줘야 되고 또 맞벌이 부부가 아이들을 맡길 수 있는 국공립 보육시설도 또 설치를 해야 되겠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이제 한 육 개면 정도 이제 건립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 또 어려운 사람들 국민기초생활수급자를 해서 생계급여, 주거급여를 받고 있잖아요.
오, 예, 예, 예. 네네네. 음. 예, 예.
근데 요새는 또 맞춤형 하나가 더 업그레이드 됐더라고요. 보니까는 그게 보건복지부에서 전국에 양평군을 시범사업을 시켰어요.
음. 네.
시범사업을 시켜갖고 성공했으니까 그게 전국적으로 지금 국민기초생활 보장 제도가 생긴 거예요.
아, 맞춤형으로?
맞춤형이라도 저희가 시범을 해서 네, 그래갖고 나간 거예요.
아. 그 양평이 시작이군요.
그래서 이런 제가 이제 삼십팔 년을 했지만 복지의 분야를 삼십 년을 근무를 했어요, 거기에.
어. 예. 음.
근데 이걸 제가 혼자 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이걸 공, 우리 다 같이 복지에 이제 같이 근무하는 공무원들이 다 역할을 해주신 거지 제가 한 건 아닌데 우리 이제 그 직원이 <laughs> 그래도 팀장님이 잘했다 여러 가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저를 공적을 제출해 준 거예요.
예. 음. 네. <laughs> 네. 네.
예.
어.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대통령 표창까지.
예. 그래갖고 순간적으로 좀 기뻤어요.
아.
그때 당시에. 예. 지금 의원 생활할 때보다 저는 예, 이 공무원 생활했을 때가 좀 약간 그런 게 좀 많지 않았나.
아니, 예, 예. 더 기뻤어요, 그때. 예. 네네네.
그래서 이제 좀 기뻤고 화났던 일은 네, 화났던 일 있죠.
음. 네네네. 화났던 일이 있어요? 예, 예, 예.
이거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네네.
우리가 칠십, 팔십 년도에 화장률이 우리나라 전체가 오 퍼센트도 안 됐습니다.
아, 매장이죠. 화장. 아, 그렇죠.
매장이지. 이제 그 다 매장 문화예요.
매장했죠.
내가 산이 없더라도 남의 산에 갖다 매장해 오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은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하지만 그때는 매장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에 이제 했는데 보건복지부에서 관심이 있는 시구는 우리가 한번 유럽이 거의 다 이제 그 기독교 문화가 아니라 카톨릭 문화잖아요, 그쪽이.
어. 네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거의 다 화장률이 다 백 퍼센트예요. 가보니까.
아.
매장이 한 뭐 오, 한 오 퍼센트 정도?
아, 그렇군요.
근데 그것도 매장을 땅에다 하는 게 아니라 희한하게 하더라고.
예.
또 유럽은 가보니까는요.
음, 성당 밑에다도 하고 막 그, 그렇죠.
네네네. 사람을 세워서도 놓고 이랬더라고 가보니까는요.
어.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제가 신청을 했어요. 신청을 해서 갔다 왔어요. 이제 프랑스하고 벨기에하고 몇 나라를 이제 이렇게 본 후에 이제 보고를 했지. 이렇게 사-, 사례를 가보니까 이러이러더라. 근데 갔다 왔지만 이제 저도 보건복지에서 갔다 온 우리 공무원은 다 화장을 하자. 우리가 각서를 쓰는 거예요.
음.
각 다.
아, 네.
그래서 저도 각서를 썼죠.
네네네.
그래서 이제 또 군수님한테 우리가 양평군이 임야가 칠십오 퍼센트를 갖고 있지만 내 땅이 아니야, 이거는요. 다 군유지도 있을 거고 국유지도 있을 거고 개인 땅도 있을 거고 칠십오 퍼센트가.
음.
그러니까 군수님 한번 여기다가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니까는 또 오케이를 해주시는 거야. 그래갖고 우리가 또 마찬가지 경기도에서 제일 먼저 나갔다 보, 보면 돼요.
음. 화장, 또 화, 화장시설?
아니, 납골 시설.
납, 납골 시설?
아까 이제 화장을 해서 납골이 들어가 있는데 이 차적이를 해야 돼. 이 차적이를 해야 되는데 했어요. 또, 또 몇 억, 한 삼억 정도가 예산을 투입을 해서 이제 이어 다루는 거지.
어.
이제 삼각형이니까 이어 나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잘 설치를 했는데 보름도 안 가서 기울은 거야, 이게요. 붕괴 직전.
어휴, 어떻게 해요? 아이고, 아이고.
예. 그러니 예산은 몇 억이 들어갔는데 이거는 붕괴 직전이잖아요.
예. 아, 예, 예, 예.
넘어가는 거니, 넘어갈 직전이니까. 근데 마침 또 그 사업가가 광주에, 경기도 광주에 사시는데 그분도 이제 이런 이런 거를 해갖고 벤치마킹을 해서 오, 이제 오신 거야. 처음으로 이게 시작이니까. 갖고 이제 제가 이제 그때 당시 화를 냈죠. 어떻게 공사를 이렇게 그때는 있다, 그렇죠.
음, 이딴 식으로 했냐고 막. 예.
공사를, 어떻게, 공사를 좌우지간에 잘못한 거잖아요.
화를 내야 됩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했는데 또 그 돌이 중국에서 수입을 해다가 하시는 거야. 우리나라 없잖아, 대리, 대리석 그런 게.
아, 예, 예.
그 어떻게 해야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고민 고민하다 내가 잘못했으니까 본인이 감독도 했어요, 그분이. 했는데 이렇게 됐으니까 책임지고 본인이 다시 다 헐어버리고 다시 설치를 하겠다 이러고 그분이 손해, 아유, 손해 많이 봤죠.
음, 음, 음. 손해 많이 봤겠죠. 예, 예.
백 퍼센트 본 거나 마찬가지죠.
<laughs> 어쨌든 양평, 뭐, 이제, 예.
이 남는 거에서 더 들어갔으니까 해갖고 설치를 해줬지만 그때 정말 제가 엄청나게 화가 좀 났었다.
그렇죠, 그렇죠. 어, 어.
하지만 지금 내가 이 자리를 빌어서 시간은 흘렀지만 <laughs> 그 사업자한테 감사를 드립니다.
<laughs> 예.
네.
<laughs> 그게 또 요즘 저 수도권에 화장터가 부족해서 참 이게 좀 불편한 점도 많고 참 이게 중요한 얘기인데, 그죠?
아, 네. 네. 네, 네, 네.
부족한데 양평이 참 시작을 잘했네요.
네, 네.
일찍부터.
아까 지금도 계속 이어나갑니다, 이제.
알겠습니다. 예. 어, 지금 잘 운영되고 있고.
지금까지. 네.
어, 알겠습니다.
네.
자, 의정 활동 살짝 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소속되어 있는 위원회가 안전행정위원회.
네, 네.
아, 요즘 어떤 일에 관심을 갖고 계세요?
이제 뭐 말씀하신 대로 안전행정위원회는 이렇게 거의 다가 그 안전이 최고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그렇죠. 예.
이제 일단은 거기 소관은 이제 자치행정국, 소방재난본부, 이제 뭐 안전관리실 이제 다 소관인데 정말 안전관리, 안전행정위원회는 이제 그, 그 뭐 위원회 그 명칭대로 우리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주면서 그게 첫째잖아요.
네네. 음, 음.
지금요.
네네네네.
해주면서 재해도 많을 거 아니에요. 재해. 재해 부분도 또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한 이제 행사도 가끔씩 이렇게 큰 사고가 터지잖아요, 지금요.
사고 나면 에, 안 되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정말 공무원도 잘해야 되지만 우리 이제 안전행정위원회 우리 이제 열네 명이에요, 우리 의원이요.
예. 예. 예, 예, 예. 음. 네네네.
의원도 정말 거기에 된 거를 정말 잘했는지 이제 이거 감독도 잘해야 될 부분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또 제시도 해줄 부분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맞습니다. 어. 맞아요. 음.
열심히 도의에서 하고 우리 소관에서 하고 있지만 우리 나, 제가 이렇게 정부에 부탁하고 싶은 거는 이 티비 방영을 좀 계절에 맞는 거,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우기철이 왔습니다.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우기가 이렇게 철이 왔으면은, 응? 뭐 계곡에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하는 홍보가 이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이런 홍보, 그리고 또 뭐 위생에 대한 홍보, 이렇게 계절에 맞는 거는 정말 이렇게 국영방송이라든가 여러 가지 방송에서 그런 걸 좀 해줬으면 좋겠다.
어. 어. 네네. 음. 음.
국민도 대책을 잘 잡아야 되지만 국민도 좀 피해가 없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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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공영방송에서 그런 안전, 어, 뭐 홍보방송 이런 것 좀 많이 해달라.
네. 아니 공영도 있고 뭐 다른 네네네 그런 걸 좀 해줬으면 좋겠다.
많이 좀.
그러면 이 깨우쳐 주는 거잖아요.
예.
한 가지 한 가지수를 계절에 맞춰서.
아. 예. 네네네네.
그러면 뭐 산불이 난다 봄에, 그럼 산불도 좀 덜 날 거고 그런 걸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 가끔 가다가 정말 크고 작은 행사들이 곳곳에서 일어납니다.
네. 네.
근데 이게 또 부처가 또 그 자치국, 행정국 이쪽인데 그걸 또 관리하는 게 또 의원님이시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자치행정국은 이제 그 도청의 살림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요. 세금 받는 것까지.
예, 예.
예. 또 그런 거 꼼꼼히 챙겨야죠.
그러니까 그걸 이제 의원님이 이제 보고 계십니다.
네, 네.
이렇게 <laughs> 꼼꼼하게 내가 지켜보고 있다.
네, 네. 꼼꼼하게. 네. 네.
박명숙 지켜보고 있다.
아니, 제가 지켜보는 게 아니라 우리 열네 명의 의원님들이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네네네. 같이 지켜보시면 사고도 아마 안 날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지역구에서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양평군 딱 하나만 한번 짚어볼까요? 지역구? 뭐 어떤 문제 해결해야 된다?
해결해야 될 부분은 제가 이제 아까 수도권에 이제 그 식수 때문에 이제 그것도 있고, 예, 개발 제한 뭐 그린벨트 여러 가지 중첩 규제가 많아갖고 정말 양평은 이렇게 와서 보시면은 누구나 한번 가고 싶고 살고 싶고 이제 그런 곳이지만 양평에 사시는 분들은 불이익이죠.
음, 음. 개발 제한. 음. 네. 음.
사실은 그런 규제 때문에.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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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공장도 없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지금요.
예.
사는 뭐 일자리도 찾을 수도 없는 부분인데 또 자연과 이런 거를 볼 때는 양평은 문화와 예술, 관광 이쪽으로다가 발전을 해야 돼요, 지금요.
예, 예. 예. 그렇죠, 당연하죠. 예.
그러면 그 규제로 인해서 묶였잖아, 지금요. 묶여 있는데 힘들지만 하나하나씩 좀 정부가 물량 부담금도 받고 있는 있지만 그런 거를 더 줘서 깨끗하게 버려야지.
네. 어. 예, 예, 예. 어.
하수를, 그죠?
그렇죠, 그렇죠.
뭐든지 우수, 하수를 깨끗하게 버리면서 그런 규제를 좀 완화를 풀어준다면은 양평도 조금 발전할 수 있지 않나.
예, 예. 음. 음.
이제 우선이 이제, 네.
그러니까 규제를 풀어준다는 게 막 자연을 파괴하면서 막 풀어준다는 게 아니고 진짜 필요한 것들 사유재산 너무 침범하지 않고 지원을 해줘야 아.
네, 그렇죠. 네, 네. 예, 예, 예. 그런 거를 지원을 해주면서 우리 양평군이 또 깨끗하게, 예, 네, 환경을 보존하면서 깨끗하게 버려야 될 부분이죠.
더 깨끗하게. 예. 음. 예.
그러면서 발전을 하게끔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어. 양평은 정말 보물 같은 도시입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그 보물을 잘 지켜야 되니까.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인사할 때 스위스보다 더 멋있다.
예.
더 아름답죠.
스위스보다 더 멋있다. 예, 아름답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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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위스 제가 안 가봐가지고.
네. <laughs>
<laughs> 그 또 혹시 뭐 고속도로도 뚫립니까? 어디? 서울 양평 간 고속도로가 뚫려요?
고속도로는 네. 양평에서 서울 오는 고속도로는 지금 현재 설계해서 네, 양평 강화면에 쪽으로 해서 우리 강상에 지금 이제 그 아이씨가 있어요.
예. 설계 단계. 아. 예.
강상면에 거기하고 이제 맞닿는 거죠. 예, 그래서 한 십 년 안에 되지 않을까.
아. 십 년 안에.
네.
야.
추진 기간이 좀 많이 걸려야죠.
그럼 네네네네네.
왜냐면은 보상도 줘야 되고 보상에서 많이 걸리죠.
맞아요. 좀 걸리죠. 오래 걸리죠. 예.
네.
십 년 안에만 해결돼도 되게 빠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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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양평으로 진짜 요즘 가, 주말에 양평 가려면은 이제 막 꽉꽉 막히잖아요.
네. 이사 오세요.
<laughs> 아니, 너무 막히는데 고속도로 뚫리면은 시원시원하게 또 가시겠는데.
네. 일단은 양평에 일단은 한번 이렇게 뭐 오시면은 다 양평에서 살고 싶어 하시더라고, 다들.
예. 예. 요즘 서울에서도 많이 이사 가시잖아요.
네, 네, 네.
예, 제이의 인생을 꿈꾸면서 전원주택으로.
네, 네. 전원주택. 네, 네.
어, 알겠습니다.
네.
살고 싶은 도시, 저 양평 가서 그 자연에서 한번 양평의 대표 막걸리 한번 먹고 오고 싶네요.
네, 네. 네, 네.
<laughs> 물론 서울에서도 먹을 수 있습니다.
오시면은, 네, 네.
<laughs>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
오시면 제가 막걸리 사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우리 의원님을 조금 이렇게 뭐랄까요, 지탱할 수 있는 힘이 되는 어떤 내 인생 어떤 인문학이라고 할까요?
네. 음. 네. 인문학. 아, 근데 그거
어, 뭔가 뭐, 아, 좌우명도 좋고 뭐 아무거나 좋습니다. 어.
인문학이 사실 그거 정말 저한테 어려우신 건데 저는 그냥 쉽게 갑니다.
음.
인생은 그냥 쉽게 살아야지 좋을 것 같아.
아, 당연하죠.
그냥 평범하게.
인문학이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냥 우리 살아가는 힘입니다.
네네. 저는 이제 사실 이제 그 제가 아까 복지 분야에서 한 삼십 년 동안 근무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느 기회가 또 이제 그 사회복지사 육 개월 교육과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교육과정을 갔는데 그 사회복지의 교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이제 그 서울대학교 이제 그 입학생들이 서울대학교 이제 그 입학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때 당시에 그 총장님이 제가 이기준 총장님이라고 들은 거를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 총장님이 꼭 여섯 쌍기역이로다가 여섯 가지를 이야기를 했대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교육을 하고 그 받고 오고서부터는 공무원들한테 그 교육도 시켰습니다.
깡, 쌍 기역으로 시작한 여섯 가지?
쌍기역이를 나갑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가 깡이에요.
아, 깡.
네, 사람은 태어났으면 깡다구도 있어야 되고 고집도 있어야 되고 배짱도 있어야 된다.
아, 좋습니다. 깡.
예, 네, 깡.
네, 깡.
그다음에 끼예요, 끼.
네.
끼 하면 좀 이상하잖아. 괜히 바람기 같은 거를 다 느낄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부정적이게 아니라 애교 이런 것도 있을 필요가, 여성이나 남성이나 있는 거죠.
그 부정적인 의미고, 어. 어. 아, 그렇죠. 필요하죠. 예.
끼도 좀 있을 때는 좀 발산을 해야지.
어, 나 좋은 게 있어. 뭐 이런 거.
네, 좀, 예, 예.
아, 그, 맞아요. 깡만 있으면 뭐합니까? 좀 부드러워야지, 사람이.
네, 네. 그렇죠.
예.
그다음에 이제 꾀를 하는 거예요.
아, 꽤 지혜.
암만 지혜, 뭐 지식이 많고 똑똑해도 지혜가 없으면 안 된다. 이제 그겁니다.
네.
그다음에 꼴이에요, 꼴.
꼴.
꼴이 뭐겠습니까? 외모.
외모.
네. 근데 제가 오늘 좀 비를 맞고 와갖고 <laughs> 외모가 좀 안 좋았었는데
아. 예, 예, 예. 아니요, 아닙니다.
좀 여성이고 남성이고 깔끔하게, 아, 쟤 참 어, 일도 잘하고 깡다구도 있고 끼도 있고 깨도 있는데 쟤 엉망진창이야.
네네네. 참, 이거죠? 어. 어, 그렇죠. 참고도 꼴 좋다. 아, 이거 좋은, <laughs> 꼴 좋다.
예, 아니 외모가 좀 좋아야 되잖아.
어, 왜, 어, 어, 아, 꼴이 좋다.
그 멋을 좀 부려라.
아, 이렇게.
예, 예, 꼴이 좋아. 이제 멋을 좀 부려야 되는 거죠.
예. 어, 좋네요. 예.
그다음에 이제 끈이에요, 끈.
끈, 인간관계, 네트워크.
인간관계. 예, 네, 이, 다 좋은데 인간관계만 없으면 어떡해.
예. 엉망이죠, 엉망이죠.
관계를 잘해야지 엉망이죠.
예.
그래서 이제 끈, 이제 인간관계, 마지막에 꿈.
마지막 기대됩니다. 예. 꿈.
꿈이 없으면 시체다. 예, 그래서 이 학생들한테 이 여섯 가지를 염두에 두고 학, 학습을 하지만 내가 그 중에서 모자라는 부분이 있을 거다.
예. 예.
여섯 가지에서.
예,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서 그건 내가 차, 채워가면서 생활을 하면은 최고가 된다.
음.
예.
제가 봤을 때는 의원님께서는 그 여섯 가지 쌍 기억 중에 계속해서 평생 꿈을 꾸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건 꿈은, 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뭐 이제 꿈도 어느 정도 뭐.
맞습니까? 아유.
<laughs> 근데 누구나 꿈은 다 있잖아요.
예.
예.
여섯 가지 중에 그러면은, 예.
나의 발전을 없지만 뭐 우리 어머니가 있으면 어머님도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했었으면 좋겠다.
예. 음. 음.
뭐 동생도 그렇다. 뭐 남편도 이렇다. 이런 꿈을 내가 줄 수도 있는 거겠죠?
어쨌든 그런 꿈을 꾸시면서 또는 또 때로는 그 꿈을 위해서 깡과 끼를 발휘하면서 또 꾀도 발휘하면서, 음.
네네네. 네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교육이 끝난 후에는 저랑 같이 있는 공무원들하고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제가 교육을 시켜서.
그 양평, <laughs> 양평군 공무원들은 여섯 가지의 쌍기역을 다 알겠네요.
네네. 예. 그래갖고 이제, 이제 이거 웃음의 이, 이야기인데요.
어. 음.
이제 제가 읍장했을 때 이제 그 한 달에 한 번씩 이장님 회의를 해요.
네.
아, 근데 이장님들이 그래도 그 준공무원이나 마찬가지인데 회의를 해 올 때는 좀 멋을 내고 이래야 되는데 쓰레빠에다가 추리닝 입고 오시는 거예요.
시골이니까.
그렇다고 그래서 제가 이걸 갖고 꼴만 갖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
아, 아.
이걸 다 같이 하는 거죠. 여섯 가지를. 이러니까 이장님들도 오실 때는 좀 멋을 부리고 오셔라.
어. 그렇죠. 그렇죠.
그 외에서부터는 아주 쓰레빠, 뭐 추리닝 이런 거 안 입고 오십니다.
아.
네.
자켓 딱 입고 오고, 크, 이게 또 달라지네, 사람이.
네, 그렇죠.
역시 사람은 배워야 된다. <laughs> 여섯 가지의 쌍기역 저도 잘, 예, 들었습니다.
예, 이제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사실 의원이잖아요, 지금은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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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원이니까 우리 도민, 도민이 잘 살아야 되죠.
네.
그 다음에 또 행복하셔야 되죠.
네네네.
또 발전해야 되지, 경기도가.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양평군에는 또 제가 양평군의 도의원이지만 양평군은 이제 예산도 없고 그러니까 우리 또 군수님이 또 예산을 잘 올려주시면 챙겨다 드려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냥 주어진 일에 최선 다하고 못하는 거 없이 다 하겠다.
음, 음, 음.
이거예요. 그냥 다른 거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여섯 가지 그것만 가지고도 뭐 충분히 의정활동 펼쳐나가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알았습니다. 네, 잘해야죠.
와, 의원님하고 얘기하다가 그냥 한 시간, 두 시간 그냥 가겠네요.
네, 네.
<laughs> 오늘 캠핑장 재밌었죠?
네, 너무 재미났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양평이 슬로건이 맑은 행복 양평군이잖아요.
아, 지금은 네, 자연과 사람, 행복한 양평.
바뀌었어요? 어, 뭐예요? 자연과 사람, 행복한 양평.
양평.
그 양평을 꿈꾸는 우리 박명숙 의원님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또 앞으로는 경기도 의정을 위해서 열심히 애써주길 바랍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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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하여튼 최고가는 도의원이 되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예. 아, 정말 이 브랜드 슬로건처럼 양평뿐 아니라 경기도도 아주 밝고 또 자연과 함께 또 사람과 함께 행복한 경기도가 되기를 저희도 희망하겠습니다. 의정 토크쇼 오늘 캠핑장 문 닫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의원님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양평으로 놀러 오세요.
네네네. 양평에 놀러 오세요.
<laughs> 예.
네.